반갑습니다. 키움TV의 김덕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추천 도서로 축의전환 2030을 여러분들 추천해 드렸는데 반반이었어요. 어떤 분들은 전혀 감이 안 와요. 어떤 분들은 정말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라고 하는 두 가지인데, 이 책이 그렇게 감이 안 와요 라고 하는 부분이 이해가 되는 부분은, 이 책은 거의 논문이 아니지만 논문 형식으로 이렇게 책이 써진 책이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하면 이게 조금 딱딱하고 어렵고 접근이 안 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적인 측면은 정말 자세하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책은 머릿말과 이 목차가 정말 중요하다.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다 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미용에 맞게 한번 해보자라는 건데, 한번 제가 이런 말씀을 한번 먼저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가 성장하면서 많이 들었던 얘기죠. 어른들한테도. 무슨 얘기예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우리 아버님 세대에 아니면 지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듣던 건데, 그분들이 농사짓거나 산업혁명, 우리나라의 산업혁명이 산업화가 되는 시점에 살아갈 때 10년 만에 서울 오면 서울이 확 바뀐다든지 이런 변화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묻고 싶어요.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지금은 얼마 만에 강산이 바뀔까요? 즉 여기서 강산은 모습이 아니라 세상의 시스템이죠. 자, 5년마다 바뀔까요? 아니요. 더 빨라요. 2년마다 바뀔까요? 아니에요. 더 빨라요. 1년마다 바뀔까요? 아닌 것 같아요. 10년이 아니라 한 달 만에 세상은 바뀌고 있습니다. 더 욕심내서 강하게 이야기하자면 어떻게 보면 지금은 매일매일 세상이 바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매일매일 세상이 바뀌고 있다. 눈 뜨면 어제 그 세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보면 2030년에 우리는 새로운 세상이, 모든 것에 쭉 기준점이 바뀐 새로운 세상이 올 거다. 그래서 책에서 얘기했듯이 2021년은 이 세상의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자 그동안 왔던 세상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해일 거다. 그래서 그 변곡점이 나타나는 게 2030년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합니다만, 그래서 첫 번째 여기에서 제시한 건 뭐냐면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와, 저도 이거 보면서 가슴이 확 와닿는 거예요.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런데도 우리는 기존의 고정관념이 있어서 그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가 아는 것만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의 변화를 못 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는 일을 떠나서 새로운 것을 해야 된다고 계속 제가 방송에도 합니다만은 그게 확 와닿냐는 거죠. 계속 일을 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축의 변화는 세상의 변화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간의 변화를 정확히 인지하는 사람은 부흥을 할 거지만 이 시간의 흐름을 간과하거나 무시하는 사람은 몰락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시간에 대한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시간을. 그러면서 여기서 제가 가슴에 와닿는 말은 하루하루라는 시간은 시계바늘에 움직이는 초심과 같다. 하루하루가. 그러니까 얼마나 시간이 빠르게 바뀌고 그것이 얼마나 변화를, 급물살을 타는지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세상의 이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8가지 축으로 세상의 흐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도표를 보시면 낮은 출생률, 그 다음에 새로운 세대, 새로운 중산층, 증가하는 여성의 부, 도시의 성장, 파괴적인 기술혁신, 새로운 소비, 새로운 화폐 이런 게 나왔습니다만은, 자, 이것들은 어떤 일방적인 흐름이 아니고 서로 상호적인 작용을 하는 그런 어떤 역동적인 상호 관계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낮은 출생률, 자, 근데 여기서 전제가 뭐냐면 단지 이 책의 시점은 우리나라가 아니라 현재가 아니라 앞으로 미래 우리나라를 떠난 전 세계라는 시점으로 봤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이 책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진국을 포함해서 개발도상국, 중국, 일본, 한국 이런 나라들이 출생률이 급격히 낮아지고 있다. 그러면서 기존의 베이비붐 세대나 기존 세대들이 떠나면서 밀레니엄 세대, 80년에서 2000년 세대들이 새로운 지금의 경제의 주축이 되고, 이 새로운 세대들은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기존 중산층이 붕괴되면서 새로운 중산층으로 성장하게 되고, 이런 새로운 중산층은 상당 부분이 전통적인 부의 축적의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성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이것이 앞으로는 더하고, 그래서 이런 여성이나 이런 새로운 중산층은 도시의 성장을 가속화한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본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단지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직도 저성장이나 그런 아프리카나 이런 대륙에서는 도시화가 급속히 앞으로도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어필해줬다. 자, 그 다음에 코로나로 인해서 경쟁의 구조가 바뀌면서, 즉 축이 바뀌면서 새로운 패턴의 파괴적인 기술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새로운 기존의 전통적인 그런 부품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혁신의 기술을 가지고 성장하지 않으면 이 세상은 살아나기 어렵다. 그거는 나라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그 흐름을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 직구 한두 번 안 해보신 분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소비나 새로운 패턴이 생기게 되고 이때 환율이나 이런 부분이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경제적인 통일을 이룬다라고 하면 새로운 화폐가 생겨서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이미 지금 우리가 돈을 가지고 다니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졌습니다만은 이런 새로운 세상이 우리에게 올 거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내용 중에 제가 또 와닿는 건 뭐냐면 의외로 60대, 70대의 연령층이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느끼는 게 그거죠. 예전처럼 은퇴라는 게 없어요. 근데 이런 여기에서도 그 내용을 제시해 놨는데 저도 공감이 가는 거예요. 은퇴라는 개념이 없어진다. 그래서 60년대, 70년대, 60대, 70세 요 생들이 앞으로도 어떤 사회적 경제 활동을 상당 기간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그런 시장 여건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급격히 축소되는 직업은 20, 30대 젊은 층이 가야 될 직장층이 급격히 줄어들고 어려움에 살고 있어요. 그러는 반면에 노년층에서는 그런 부분이 아직도 이어갈 수 있다. 그것이 뭐야? 사회적 어떤 기반의 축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우리나라는 그 디지털이나 이런 세상의 한 복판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전혀 생소한 내용은 아니지만 이것이 정말 가속화돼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분들이 이 책에서 뭐 출산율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밀레니엄 세대, 뭐 새로운 중산층의 탄생, 뭐 이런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만은, 그러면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 미용이라는 부분으로 잠깐 이 축의 이동을 끌고 와보자고요. 자, 봐봐요.
꼭 축의 이동은 아니더라도 미용실의 메뉴의 변화라는 것은 여러분이 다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약세, 중요성이 약화된 부분이 여러분 아시지만 드라이, 업스타일, 메이크업 시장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약세예요. 약세라고. 결혼을 안 하는 세대가, 안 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고, 결혼을 하더라도 셀프 웨딩을 하거나 간소화해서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어떤 문화적인 변화하고 같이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름지기 나중에 결혼 없이 자기들끼리 서약만 하고 사는, 온라인으로 결혼하고 중개하는, 이걸 대행하는 대행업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인이나 친구들한테 연락하면 그걸 공유해서 보내주고 둘이만 결혼하는, 그러면 비용이나 이런 걸 적게 들면서 하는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 그거와 맞물려서 업스타일이나 메이크업이 급격히 줄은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웨딩샵을 하거나 하는 사람들이 업스타일이나 메이크업을 직접 배워서 직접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용 시장에서 없어지는 거죠. 일부 브랜드 살롱 상류층을 제외하고는 그 시장이 급격히 줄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새로운 강세를 띠는 이 분야는 커트입니다. 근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커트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커트를 브랜드하고 요금을 받아야 되는데, 파마는 어떤 이유를 달아서 그것을 한다고 하더라도 커트는 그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미용실의 경쟁의 차이는 사실은 파마가 아니라 커트의 차이다. 이것을 베이스로 까는 것이 스파고, 이 스파를 통해서 미용실을 차별화하는 시장이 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미용실의 어떤 기준의 축이 바뀌었다. 그러면 뭘 변화를 줘야 된다라고 제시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까요? 알기는 아는데요, 모르는 겁니다. 인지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까이 보면 미용실을 줄여서라도 하세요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비용이 들고 하기 때문에 또 어려움이 있어요. 망설입니다. 그래서 되는 사람은 되는 생각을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안 되는 생각을 해요. 다시 말해서 이 축의 기준점의 변화가 일어났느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우리는 못 본다라는 거죠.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데, 아니면 그걸 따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커트나 스파나 염색에 이런 새로운 메뉴들이 와야 된다. 우리가 아시겠지만 IMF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매직이나 그 이후에 등장한 열펌이라는 부분, 그리고 테크니컬한 염색이 커지면서 미용 시장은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장을 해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새로운 메뉴가 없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약세를 띠는 이 부분의 메뉴들이 정말 많이 없어진 반면에 새로운 메뉴 등장이 없었고, 앞으로 미용계의 새로운 메뉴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이 시도를 합니다.
여러 가지 증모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하지만 그것이 보편적인 미용실 메뉴로 안착하는 데는 아직도 상당한 기간이 걸릴 거다, 아니면 어려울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라고 하면 미용실 시장의 축의 전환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럴 거가 아니라 미래의 것에 다가가서 기다려야 된다. 그럼 지금도 이미 그 한 복판에 와 있기 때문에 잘하는 샵의 벤치마킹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 샵을 네이버에 검색해서 가서 예약해서 받아보시면 됩니다. 한 번 받아갖고 안 된다고요? 세 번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세상에 변한 거를 스스로 인지하셔야 돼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이 그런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기회가 되면 전국의 유명한 미용실을 같이 탐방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저 그 탐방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개인적으로 카톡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명이 된다라고 하면 이것이 상당히 배움이 되겠다. 특히 그 매장의 장단점을 분석하면서 간다라고 하면 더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미용실 경영적인 측면에서의 축의 변화는 뭐가 있을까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동안은 상권이 상당히 중요시하는 것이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 로드 상권, 지나면서 눈에 띄는 상권이 모든 것을 좌우하는 거였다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은 내가 온라인 상권을 선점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로드 상권에 대한 비중은 낮아졌다라는 거죠. 이것이 임대료, 즉 고정비와 연결되기 때문에 미용실의 경쟁력에 상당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기술적인 겁니다. 미용은 기술이 기본이고 기술이 중요하지만 지금은 기술 플러스 그 기술에 대한 가치, 브랜딩을 동시에 해야 된다. 그러면 앞서 제가 방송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내가 잘할 것 같다라는 기술의 브랜딩, 그걸 어디서 통해서 해요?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걸 통해서 그 사람을 브랜드화하는 겁니다. 머지않아서 미용인도 100만 유튜버가 곧 나올 거로 봅니다만은 지금 87만 정도 같더라고요. 100만 유튜버가 나옵니다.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지 기술에서 그 기술을 브랜딩화할 수 있는, 자기 브랜드화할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축의 전환입니다. 근데 이것이 젊은 친구들이 유리해요. 오디오를 보고 큰 세대이기 때문에 유리한 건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은 세상이 단지 기술에서 모객을 잘하는 사람들로 세상이 바뀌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다. 그래서 아까 어떤 세상의 변화에 우리가 직면하더라도 그런 부분을 세상의 변화를 우리가 읽어야 된다. 그래서 세상이 급격히 많이 바뀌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저도 몰입이 되다 보니까 빠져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을 전체적인 지구의 변화라는 측면에서 이 책을 읽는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감지하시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미용인에 맞는 시각으로 한번 이 축의 변화를 한번 설명하는 것이 어떨까 해서 오늘 이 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리하면 여러분은 기존의 가치에서 변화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존의 가치에서 모든 것을 바꿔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세부적인 것은 이 키움TV를 통해서 전후 계속 방송을 이용하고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여러분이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되셔야 됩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뭔가 변화하고 뭔가 바뀐 것이 내가 노력한 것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화분 위치 하나, 액자 위치 하나, 가구 색깔 하나 바꾸는 것이 노력이다. 그래서 무언가 변화를 해라 라는 건 뭔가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입구 앞에 여름에 쓸 우산꽂이가 아직도 그대로 있는지, 다시 말해서 작년에 썼던 우산꽂이를 겨울 내내 두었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흘리지 마시고 보셔야 됩니다. 변화를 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세상의 축은 내가 생각하는 것도 무섭게 빠르고 있다. 10년에 강산이 변했다고 한다면 지금 그 10년에 변하는 강산이 한 달 만에 바뀌고 있다. 이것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도 모르는 기준점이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세상의 변화에 대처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곧 여러분이 3월달 추천 도서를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또 보시고 우리 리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늘 건강하시고 활기차시고 성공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